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거대한 가스형 행성으로 지구보다 약 1300배 정도 더 거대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가 구슬이라면 목성은 농구공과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구와 목성이 달만큼 가까워지게 되면 지구의 하늘은 목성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평소에 우리가 보던 달보다 약 40배 정도 더 거대한 크기죠. 그렇다면 목성이 이렇게 지구와 가까워진다면 지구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우리는 이 아름다운 하늘을 딱 이틀 동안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이유 목성이 지구를 삼켜버리기 때문이죠. ISS는 고도 408km의 높이에서 초속 7.66km의 속도로 지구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ISS가 지구를 공전하는 속도를 제1 우주속도 또는 궤도 속도라고 부르는데요. 궤도 속도는 어떤 물체가 행성을 공전하기 위해 가져야 하는 최소한의 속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ISS의 속도가 지금보다 느려지면 지구로 추락하게 되죠. 이는 목성과 지구가 가까워졌을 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먼저 목성이 지구의 달만큼 가까이 다가오게 되면 목성의 중력으로 인해 지구는 자연스럽게 목성에게 붙잡히게 되는데요. 이때 지구가 가지게 되는 상대 속도는 초속 1.02km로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속도와 같은 속도로 목성의 주변을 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속도가 지구를 목성으로 밀어넣게 되죠. 지금 목성과 지구 사이의 거리는 38만 4,400km입니다. 이 거리에서 지구가 목성을 공전하려면 최소한 초속 18km 이상의 속도를 가져야 하죠. 참고로 목성의 위성인 2호의 경우 42만 2,200km의 거리에서 초속 17.33km의 속도로 목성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성을 도는 지구의 속도는 초속 1.02km로 목성의 위성이 되기에는 너무나도 느린 속도죠. 그래서 목성이 지구로 다가오게 되면 지구는 자연스럽게 목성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내기에는 아쉽죠. 만약 지구가 목성에 끌려 들어가지 않고 목성의 위성이 되어 목성을 공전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이 경우 지구에 있는 생명체들은 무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지구가 목성의 위성이 된다면 지구에게는 더 끔찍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성은 사실 자체적으로 강력한 방사능을 뿜어대는 굉장히 위험한 행성인데요. 그래서 지구가 목성과 가까운 거리에 있게 되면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은 목성의 방사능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든 세포가 파괴되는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체는 지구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목성과 지구가 가까이 있게 되면 지구는 목성의 중력으로 인해 엄청난 조속력을 받게 되므로 지금과 같이 아름다운 모습도 유지할 수 없게 되죠. 조속력은 중력의 차이로 생기는 힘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보죠. 여기 행성 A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행성 A가 중력이 강한 행성의 근처에 있다면 행성 A의 양 끝에 가해지는 중력의 크기는 서로 달라지게 됩니다.
모행성에 가까운 쪽은 중력이 커지고 모행성에서 먼 쪽은 중력이 작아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기는 힘을 기조력, 조석력이라고 합니다. 지구의 조수간만의 차가 생기는 것도 달의 조석력 때문이죠. 그렇다면 목성의 기조력은 지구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먼저 목성의 엄청난 조석력으로 인해 지구의 바다는 끊임없이 목성 쪽으로 당겨졌다가 밀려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구에 존재하는 대륙에는 물이 들어찼다가 다시 빠졌다가를 반복하게 되면서 지구 위의 모든 것이 파괴되죠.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목성의 조석력은 지구 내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목성의 기조력으로 인해 지구의 내부는 반죽을 치대는 것처럼 늘어났다가 줄어들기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지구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지구 곳곳에는 강력한 지진이 발생하게 되고요. 거대한 화산들이 생겨나 지구를 뒤덮게 되죠. 그래서 지구는 목성의 위성인 이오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게 될 겁니다. 메마른 표면 위에서 매일 지진과 화산이 터지는 지옥과도 같은 모습이 되는 거죠. 따라서 목성이 지구에 다가오게 된다면 지구는 자연스럽게 목성으로 빨려 들어가게 된다고 결론 내릴 수 있고, 목성이 위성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구는 생명체가 살 수 없는 지옥과도 같은 행성이 된다고 말할 수 있죠. 단순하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구의 환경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작은 자극에도 굉장히 쉽게 부서지게 되죠. 우리도 이와 비슷합니다. 작은 자극에도 쉽게 상처받을 수 있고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너진 자신을 너무 탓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하고 지구와 달리 우리는 스스로 목성을 밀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